연휴 첫날인 오늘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충청 이남 지역으로 비 소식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북 남부와 충남 지역은 오후 한때, 남부지방은 늦은 오후까지, 제주는 밤까지 비가 오다가 그치겠습니다. 그 밖에 중북부 지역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에 10에서 40mm, 전남과 경남 5에서 20, 충청과 전북, 경북 지역에 5mm 내외가 예상되고요. 비와 함께 제주와 남해안으로는 오전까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일부 남부지방과 충청 지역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요. 서울, 경기 지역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남부지방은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25도, 춘천 25도, 전주 23도, 대구 24도로 더위가 일시적으로 주춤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더워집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18도, 광주 17도, 대구 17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31도, 광주 27도, 대구 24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19도, 대전 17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30도, 대전 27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남해 먼바다와 제주 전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특히 제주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당분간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중부지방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